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극복이랑 저항은 취향 차이입니다. 아, 성민님 후원 감사합니다. 아, 200점 달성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 너무 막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 우주에 꼭 필요한 존재.
퍼스트 블러드.
바로 응징해야죠. 키아나 승률이 어느 정도 오르려나? 방금은 WQ를 제가 늦게 날렸거든요. 이게 이유가 미니언이 다 사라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렐리아 Q 피흡하는 것도 못하게 하면서 Q로 이동하면서 표창 피하는 각도 막은 거죠. 뭐야? 어차피 솔킬이긴 했는데 <laughs> 아직 손이 덜 풀려. 라인 swap 했는데요, 이 사람? 이렐리아가 bottom으로 도망갔어요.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렐리아가 살길을 찾았는데 bottom으로 가서 진을 죽였어. 예? 예? 와! 와, 이런 슈퍼 연계 이거 뭐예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이런 로밍이 가능한 거야? 난 몰랐어. 아, 이러면 또 이제 시야턴이 밀려서 아타칸 싸움도 안 되거든요? 너무 못하는걸? 나도 죽나?
적이
포태야죠. 왜냐하면 아이고, 인정하시죠 여러분.
우리는 존재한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죽었니? 이러면 나이스긴 한데? 점멸이 빠지지도 않았어요, 자이라. 그리고 저한테 프리 푸시탄이 한번 생겨서 아래쪽 무빙 살짝 해볼만은 하거든요. 한 요쯤에 카서스 있을 거고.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야, 카이사 형 날카로운 거 보소.
척결해야 할
적 더블 킬.
근데 이러면 나도 죽을 수도 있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겨우 살긴 했는데. 오, 쿨감신 스타트는 뭐야? 리븐이 신발부터 올리기도 하나요? 이야, 신기하네. 근데 이해는 되는 게 어차피 서로 선 안 넘으면 움직임 싸움인데 2tier 신발의 빠른 이속으로 변수 만들려는 하는 거는 이해되긴 해. 근데 그러면은 제가 이제 억지로 싸움 걸만 하거든요? 뼈방패도 있어서 맞딜 싸움 절대 안 지는 거라 정복자 활용해서 억지 싸움 걸만해. 죽었니?
아군이
야, 근데 2tier 신발이 제대로 발휘된 게 이동속도 빨라서 bottom에서 이득 만들긴 했다.
적을 처치.
아, 이건 되죠? 아, 이건 뭐예요? 아니, 2tier 신발인데도 이렇게 세? 이거는 그냥 변수인데? 아니, 어떻게 이 정도 데미지가 나와? 2tier 신발을 들고 있는데? 아니, 이건 진짜 상상도 못한 정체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예상하냐? 원래는 이렇게 저돌적으로 안 하거든요? 근데 2tier 신발이라 이건 맞지 내가 무조건 이긴다 이런 건데 뭐지? 데미지가 어떻게 저렇게 나와? 두 개 알아서 라인전 이겨줘서 리븐 플래시도 빠졌고 저 채굴로 이득도 봐서 리븐 노플인 타이밍에 이득 보면은 오히려 이 사람이 완전 로밍형인데? 흘려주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냐, 저 로밍각은 대체 어떻게 본 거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처치했습니다.
진정한 조화를 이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리레나 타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못 버티는데? 설마 다 죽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러면 리븐 캐리 나오겠는데 여기서 실점한 건 좀 큰데? 나름 칼리레나타라 될 것 같았는데 안 되네.
리븐도 합류할 것 같은데 지금? 안 하네? 그냥 번갈아 가면서 올리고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위험한데? 카서스 있거든요? 이거 차라리 궁을 쓰면 안 됐는데. 이거는 집 가겠습니다. 이거 카서스 있거든요? 궁을 안 썼으면 타워 끼고서 궁 쓰고 그림자 두 개 만들어서 라클 하면서 드리블 가능한데, 아, 리븐 잘한다. 일부러 내가 궁을 쓰게 만드는 이 그림을 만드는 게 뭔가 좀 정식적인 약간 정석적인 상황이면 제가 이거 타워를 그냥 지키는 거라 궁을 쓰게 돼버렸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2코어 중모, 이 사람은 굉장히 크랙인데? 2tier 신발 먼저 올리고 2코어 중모 올리는 모든 걸 다 처음 봐 오늘. 이런 리븐 처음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Are you okay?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전장의 지배자.
아, 참아야 됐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 역시 무협의 나라인가? 굉장히 굉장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칼리 살려.
적이 학살
아, 근데 리븐 울상 찍고 있는데?
적 quadra kill.
이러면 진 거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만하긴 하거든요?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그래도 괜찮긴 한데, 아, 레나타가 먹었네, 제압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어떻게 보면 방금 궁 쓸 수 있었거든요? 근데 안 쓴 게 잡아도 결국 리븐을 못 잡으면 진다 봐서 피 갉아먹는 걸로 만족하고 이후 싸움을 보는 겁니다. 얘 플래시 있지 않나? 생각해야 돼.
일단 먹은 것 같고. 일로 빠진 척 하다가 많이 굳혔는데 아타칸에다가 사용도 끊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닌.
포탑을
이야, 이걸 top 선push 박네. 내 위치 찍혔나? 응징해야 되는데 이러면. 아, 뭐야 이게 다? 일단 꽁킬이죠. 아니 이게 갱플이 선push 잡을 수가 없는 구조였는데 내 위치가 찍힌 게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이거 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의도치 않게 드리블을 잘해버렸네.
남은
야, 이거 조금 더 뚫어볼까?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카서스 저거 선 넘은 거거든요. 야, 이거 갱플만 못 오게 하면 저희 3대4라.
파괴되었습니다.
리븐 봐, 리븐. 공표식을 무조건 리븐한테 붙여서 터트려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죄제야.
승리.
감사합니다. Thank you.
게임 양상이 꽤나 재밌었네요, 이번 판은 그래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깨달은 존재다. 저 별들의 무한한 가능성이 존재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우린 영원을 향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잘 봐라. 새로운 우주가 탄생할지어다.
넌 여기까지야. 바로 제드다.
학살 중입니다.
오라를 낭비하는 건 우리가 벌레들을 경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지의 존재를 맞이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는 존재한다. 언제 어디서든.
처치했습니다.
만물의 정점을. 우리는 우주의 한계를 넘어 진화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트리플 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